자, 지금부터 이제 난이도가 높은 고난도의 기술 마술 공연, 조경자씨 마술 공연 함께 하겠습니다. 박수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술 잘 보세요.
저 멀리 동해바다 외로운 섬, 오늘도 거센 바람 불어오겠지. 조그만 얼굴로 바람 맞으리. 독도 약한 밤에 잘 잤느냐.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보자.
박수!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금강산 맑은 물은 동해로 흐르고 설악산 맑은 물도 동해 가는데 우리네 마음들은 어디로 가는가.
예, 이렇게 박수!
언제쯤 우리는 하나가 될까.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예, 꽃이 나왔습니다.
넘어가보자.
자, 케이비에스 아침마당에 나왔죠. 우리 조경자씨. 예, 아침마당에서 새를 보인 우리 마술사 조경자씨 함께합니다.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자, 보세요. 예, 우리 난이도가 높은 마술.
백두산 두만강에서 배 타고 떠나라. 한라산 제주에서 배
예, 잘 보세요. 이럴 때 박수 나오는 겁니다.
가다가 홀로 섬에 닻을 내리고 떠오르는 아침 해를 맞이해보자.
자, 자, 이 안에 들어가면 어떻게 바뀔지 한번 보세요. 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자, 잘 보세요. 예, 옷이 금방 바뀌었습니다. 박수. 아리랑. 예, 힘찬 박수 보내주세요. 자, 계속해서 마술 들어갑니다. 자, 잠시 후에 우리 에, 댄스 팀들, 우리 강사님들, 지금부터 이제 멋진 댄스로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계시는 분들은 바로 앞에서 박수를 잘 친다든가, 예, 많이 응원해 준다든가 이러면은 여기 선물 하나씩 제가 드리겠습니다.